원주 간현관광지 소금산 주차장에 도착했습니다. 심신이 허약하신 분, 고소공포증이 있는 분은 하늘공원 데크길을 따라 다시 원점으로 돌아오면 되십니다. 오늘이 월요일, 월요일은 정기 휴장일입니다. 그래도 아침 일찍 출발하여 여기까지 왔으니 가는 데까지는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노약자, 임신부 등 심신이 불편하신 분은 카트를 이용하세요. 섬강 다리를 지나서 조금 가면 빨간 철계단이 있는데 간현봉으로 올라가는 등산 코스입니다. 저 멀리는 간현교가 보이고 있는데요. 삼선천을 옆에 두고 산책을 하면서 매표소로 가고 있습니다. 매표소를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 문이 다 닫혔네요. 올라가는 문도 다 닫혔고요. 다음날 다시 와 매표를 하고 들어갑니다. 안녕하세요. 출발했는데요. 이렇게 입구를 지나자마자 꾸불텅 꾸불렁 데크길이 있어요. 이제 출렁다리, 아, 산 높이가 있으니까 거기까지 고도를 높이는 거죠. 아, 덥네요 진짜. 어제 왔는데 월요일은 휴장이라서 돌아갔다가 다시 왔습니다. 출렁다리 남은 거리 이 점 팔 킬로미터, 울렁다리 이 점 팔 킬로미터, 원거리 이백 미터. 출렁다리
입구가 나왔어요. 근데 여긴 스카이워크, 출렁다리, 하늘공원, 잔도, 스카이타워, 울렁다리. 아, 저기가 이백 미터 출렁다리랍니다. 곧 정상 운행이 될 것 같습니다. 여기는 출렁다리 입구까지 케이블카 운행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위라는 길인데 전망을 보죠.
출렁다리 입구로 들어가기 전 우측으로 돌아가면은 출렁다리와 잔도, 스카이타워, 울렁다리를 한눈에 볼 수 있는 전망대입니다.
보이네요. 당신은 나의 영웅.
이제 출렁다리를 올라가 보겠습니다. 포토존도 있고요. 아주 넓은 소나무 그늘에
출렁다리를 넘어가기 전에 잠시 쉼터에 이렇게 잘 사진 포토가 많네요.
몇 번 접어. 몇 번 접으면 올라가지 그래도.
출렁다리를 한번 건너보겠습니다. 마지막 오백칠십팔 계단 중 오백칠십팔 계단 출렁다리 넘어갑니다.
출렁다리와 잔도길, 울렁다리는 한 방향으로만 가셔야 됩니다. 되돌아오면 안 됩니다.
아, 저 아래도 멋있네요. 저분 건너가는 건 좀 보세요. 앞을 못 보고 눈 감고 줄 잡고 건너가고 있어요. <laughs> 높이는 백 미터, 길이는 이백 미터랍니다. 좀 출렁거리긴 하는데 무섭진 않네요.
아래를 한번 볼까요? 아래를 한번 봅니다. 와, 높긴 높네요. 아, 이백 미터 길이 출렁다리를 아, 지나왔습니다. 별로 스릴 있는 그런 출렁다리는 아니었어요. 그냥 평범한. 자, 우리는 잔도길로 갑니다. 잔도길로 소금강 출렁다리, 아, 소금강 울렁다리 일 점 삼 킬로미터, 스카이타워 일 점 삼 킬로미터, 잔도 일 킬로미터. 소금강, 어, 잔도길이나 울렁다리를 가기 어려우신 분이나 고소공포증이 있는 분은 오른쪽으로 돌아서 가시면 출렁다리 밑으로 바로 연결되게 되어 있습니다.
다시.
자, 잔도길로 갑니다. 잔도길은 삼백오십삼 미터랍니다. 주차장에서 매표소를 거쳐 출렁다리까지 오는 길도 데크길을 잘 만들어져 있고 그늘입니다. 오백칠십팔 계단인가 그랬죠? 근데 출렁다리를 지나서 잔도길을 가는데도 뭐 걷기 좋게 데크길을 만들어 놨고 소나무, 소나무 숲으로 이루어져서 어, 너무 좋네요. 아주 좋아요. 이렇게 출렁다리에서 잔도길 올라오는 길에 아, 여기가 너랑 걷고 싶은 길이랍니다. <laughs> 멋진 날, 멋진 날, 멋진 날, 멋진 날. 잔도길 입구에도 아, 소나무 숲이 아주 정말 소나무가 아, 정말 이쁘게 많네. 시원하고요. 여기에도 깨끗한 화장실이 있는데요. 화장실이 너무나 시원해요. 꼭 들려서 가세요. 소금강 울렁다리 스카이타워까지 구백팔십칠 미터 남았고 소금 잔도는 육백삼십 미터 남았네요. 아, 그럼 잔도길로 또 들어갑니다. 여기도 소나무 숲길이라서 소나무 숲 그늘길 너무 좋아요. 아, 이렇게 돌아서 이쪽으로 이렇게 가는 거네요. 잔도길을 가보겠습니다. 갑니다. 아, 요 절벽 아래로는 정말 우와, 낭떠러지죠? 아래로는 아름다운 것들이 많이 보이고 암벽의 천길, 아래는 천길 낭떠러지요. 와, 멋있네요. 이 낭떠러지에 잔도길을 만들어 놨어요. 아, 멋있어요. 이제 잔도길을 지나 스카이타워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노란색으로 이쁘게 칠해진 병아리 다리는 울렁다리입니다. 저 아래 철길도 있는데 어디로 가는지는 정확히 모르겠네요. 그럼 스카이타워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잔도길을 지나서 울렁다리, 스카이타워를 거쳐서 울렁다리로 가겠습니다. 스카이타워로 올라갑니다.
잔도길에서 바로 스카이타워 전망대로 연결이 돼 있어서 참 편하네요.
스카이타워를 한 바퀴 돌아보겠습니다. 뭐가 보일까요? 아,
안전사고 예방을 위해서 잘 되어 있습니다.
열정의 위험이 높은 시간대입니다. 어지럽거나 심장 박동이 빨라지는 분은 반드시 휴식을 취해주세요.
울렁다리 사백사 미터 울렁다리를 넘어가 보겠습니다. 오. 아, 여기는 그래도 스릴이 있네. 아까 출렁다리는 조금 재미가 없었는데 여기는 와, 어마어마하네. 노랗게 예쁘게 칠해놨죠, 색깔이요. 와, 아찔아찔합니다. 조금 무서운 분은 가위로 가고, 가운데 간 사람은 조금 영웅심을 발휘해서 가운데 갑니다. 아래는 삼선천이라 그랬나요? 어, 보세요. 우, 아래를 보라고. 우, 아래 보세요, 아래.
자, 이제 내려가면 아, 한 삼십 분 천천히 내려가면은 끝입니다. 아, 신발을 그래도 샌들 같은 건 안 좋고, 아, 운동화 이상은 신어야지 안전할 것 같습니다. 마지막 다 내려오셔서 아, 나오라쇼 광장 방면 그, 아, 암벽 있었죠? 암벽 있는 대로 여기 내려가면은 주차장 쪽으로 가는 길입니다. 나오라쇼는 밤에 아마 사십 분 정도씩 한다 그러죠? 이 회에 걸쳐서. 어, 보실 분은 저녁에 거기서 보시면 됩니다. 세 시가 되니까 분수쇼를 시작하네요.